저의 첫 번째 최애템은 HD 리퀴드 커버리지 파운데이션입니다. 흉터라든지 색소 침착 부분들이 많아서 커버력을 정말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제가 귀차니스트여서 수정화장 없이 오래 지속되고 픽싱력이 좋은 제품을 꼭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알아주는 곰손이기 때문에 정말 스킬 없이 바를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어야 돼요. 살짝 회색기가 돈다는 평이 있고 이렇게 섞어서 쓰면 어느 정도 회색기가 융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덜어놓은 파데에 에어셀 퍼프를 사용해서 별다른 스킬 없이 이렇게 두들겨서 발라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빠르게 픽싱된 거 혹시 보이시나요? 픽싱력이 좋아서 고정력이 진짜 오래가는 파운데이션이고요. 손등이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커버력이 정말 좋은 걸 보실 수 있고요. 저 같은 여드름 피부도 수정화장 없이 깨끗한 얼굴 표현을 만드실 수 있어요.